좋은 아침입니다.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 어, 또 에베소 사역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십이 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자, 하나님은 이 에베소 지역에서는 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셨습니다. 어, 왜 에베소 지역에서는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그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한 두 가지 정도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베소 지역은 다른 어떤 지역보다 말씀이 충만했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의 사역을 통해서 말씀이 충만해지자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동반되었습니다. 능력의 근원은 말씀에 있고요. 말씀 충만이 바로 성령 충만이고, 어, 말씀이 충만할 때 나타난 능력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곳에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어제도 살펴본 바대로 에베소는 특별히 우상 숭배의 강력한 중심지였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만이 참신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이 영적 전쟁 가운데서 누가 참신인지를 증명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강력한 능력으로 이 에베소 지역에서 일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놀라운 능력의 그 도구로 사용된 바울의 소품이 두 가지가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기도 하고 악귀가 나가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손수건과 앞치마, 어, 이 왜 이 두 가지 소품이 이와 같은 능력을 일으켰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수건은 어떤 때 사용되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그 이 사람들의 오침 시간, 쉬는 시간에 이 두란노 서원을 임대해서 말씀을 가르쳤는데요. 가장 뜨거운 시간 땀을 닦으면서 열정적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사용하는 중요한 소품이 바로 이 손수건이었을 것입니다. 어, 이 바울의 손수건은 말씀을 향한 열정을 상징하는 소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치마는 무엇입니까? 앞치마는 바울이 생업으로 텐트 메이킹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천막 만드는 때에 이 착용을 하고 이렇게 가죽 공예를 했는데요. 그는 어, 어디서든지 머무르는 동안에는 아무에게도 짐을 지우지 않고 또 특별히 성경에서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자라는 가르침의 본을 직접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요. 어, 자기의 생계비뿐 아니라 학교 임대료와 또 연약한 자를 돕는 이 선교비까지 어, 그는 이 앞치마를 어, 이렇게 착용하고 이 텐트 공예를 함으로 말미암아 벌었는데요. 그래서 그의 앞치마는 신행일치의 삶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향한 열정과 또 이제 정말 말씀대로 사는 삶이 바로 이와 같은 놀라운 능력의 통로가 되었음은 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하도 바울을 통하여서 강력한 능력이 나타나자 심지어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통하여서도 어, 귀신이 쫓겨나고 병이 낫자 어, 유랑하는 유대인 그 마술사들이 한번 시험 삼아 그 저기 이, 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가 또 그 이제 예수를 전하는 바울이 상당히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의지해서 하면 효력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악귀를 쫓을 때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령하노라, 나가라 이렇게 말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어느 정도로 강력한 능력이 나타났는지에 대한 반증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어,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유대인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어, 유대인 제사장의 아들이 어, 아무래도 유대인 제사장이니까 사람들이 또 찾아와서 뭐 악귀가 들렸을 때, 병이 들렸을 때 계속 도움을 청하는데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잘 안 되니까요. 근데 복음을 받아들일 마음은 없지만 마치 무슨 그 뭐 귀신이 오면 뭐 마늘이 효과가 있다더라, 뭐 십자가를 내세우면 효과가 있다더라, 뭐 이런 말처럼 그냥 부적처럼 어, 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을 사용을 하게 되었는데요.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오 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십육 절 악귀 들린 사람이 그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어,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그랬더니 귀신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라고 물어본 것이죠. 그리고는 거꾸로 어, 악귀 들린 사람이 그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겼습니다. 악귀 들린 사람이 그냥 그, 그 저기 이 제사장을 덮쳐가지고 이렇게 제사장의 아들들을 막 목을 누르고 이렇게 되니까 겁을 먹고는요, 옷을 벗고 그 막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다 옷을 벗고 도망을 가는 그런 부끄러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입술로 주의 이름 부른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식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긴장하지도 않습니다. 사실은요, 지식적으로는 사단이 우리보다 하나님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믿음은 알아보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참된 헌신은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개는 사자 뼈만 봐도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정말 참 예수, 그리고 그 예수를 진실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를 향해서 진실로 헌신하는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 주위에는 근접도 하지 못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유명한 자, 어, 사단이 알고 두려워 떠는 자가 되어야 하지, 사단에게 무명한 자, 넌 누구냐라고 반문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충만하자 능력이 충만하게 나타났으며 우상으로 충만한 에베소 가운데 누가 참 하나님이신지 영적 전쟁을 통하여 명백히 보여주신 하나님, 특별히 이 일에 바울의 말씀을 향한 열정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삶이 어, 나타나 있고 묻어있는 편린인 손수건과 앞치마가 사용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에게도 말씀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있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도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정말 신행일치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의 이름을 안다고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정말 지식으로 사단인 우리보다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있고 어, 주여 주여 한다고 전혀 긴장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날을 향하여 헌신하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고 한 사단이 우리의 이름을 알며 두려워 떨며 쫓겨나는 그런 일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